이 영상은 강아지가 정말 주인을 알아보는지 직접 알아보는
관찰카메라. 관찰방법.
여기 개가 있습니다. 사람도 있습니다. 주인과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이름을 부른다면 충성심 가득한 우리 강아지는 주인을 찾을 수 있을까요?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아빠, 아빠!
강아지는 주인을 잘 못 찾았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엄마, 잠깐만!
충성심 가득한 우리 강아지는 밀당도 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이번에는 숨어봤습니다. 주인을 못 찾은 강아지는 당황합니다.
하나,
강아지의 충성심에 아빠는 감격합니다.
관찰결과.
강아지는 주인을 알아보긴 한다. 다음엔 더 재미있고 이상하지만 궁금한 관찰 카메라로 찾아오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선택.